자, 오늘은 앞사발이 25톤 덤프트럭에 상차하는 영상을 잠깐 찍어 보겠습니다. 자, 2월달 아직 춥죠? 땅이 한 40-50cm는 얼어 있습니다. 25톤 앞사발이 덤프에 상차할 시, 6W로 상차할 시 붐대가 끝까지 닿아도 <clears throat> 저 끝까지가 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원리를 가르쳐 드릴게요. 흙을 최대한 뻗어서 쭉쭉쭉쭉쭉쭉 미는 거예요. 끝에 놓고 쭉쭉쭉 밀어서 앞 적재함 끝에까지 밀어서 놓아야지만 가능해요. 여기 지금 25톤인 경우는 길어서 이렇게 하는 방법뿐이 없습니다. 쭉쭉쭉쭉 밀어야 됩니다. 10으로 상차할 때는 그냥 해도 되겠죠? 근데 작은 차로 상차할 시에는 원래 6W는 딱 15톤이 적당하겠죠. 그런데 요즘에 15톤이 거의 가격이 앞사발이 가격하고 비슷합니다. 앞사발이가 흔하다 보니까 가격 경쟁에서 이기고 있겠죠, 앞사발이들이. 그래서 15톤들이 설 곳이 별로 없습니다. 이렇게 밀어서 끝에부터 채워야 합니다. 시간 많이 걸려요. 보통 15톤 한 차 싣는데 3분 정도 걸리는데 이건 크기가 두 배다 보니까 한 6분 정도 잡아야 합니다. 빨리 할 경우 흙이 뭐 각도에 따라서 틀리겠지만 한 5, 6분은 잡아야 되는 것 같아요. 앞사발이 루베수는 17에서 18루베, 우리 6W 바가지는 0.4루베, 0.4루베로 17루베를 채우자니 시간이 좀 걸리겠죠, 그죠? 그래도 유튜브 보면서 상차하는 시간은 잘 갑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면 밑에 댓글 올려주시면 제가 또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저는 경력 30년 차, 30년은 안 됐네, 한 25년 차 강원도 원주에서 일하고 있는 원주 포크레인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하루 일당 60만원, 기름값 빼고 50만원 떨어져요. 장비 하시고 싶은 분들 기술만 배워놓으면 평생 먹고 사는 건 지장 없을 것 같아요. 오늘 방송은 상차 끝나는 시기까지만 할게요. 자, 이렇게 너무 많이 채우면 과적에 걸리니까 바깥에서 봤을 때 많이 실었다. 밑에서 보면은 이 흙이 보여야 되거든요. 근데 위에서 봤을 때는 이게 적재함을 다 채우면 과적에 걸려요. 적재함을 보이시죠? 공간이 있는 거. 이런 식으로 해서 깨끗하게 채워주면 돼요. 그러면 공간에 적재함 가로로 공간이 있잖아요. 이러면 절대 과적이 안 걸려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위에서 봤으니까 저게 공간이 비어 보이지, 밑에 봤을 때는 흙이 보이기 때문에, 보세요. 멀리 갈 때 흙이 보이기 때문에 꽉 차 보이는 거예요. 최대한 저렇게 싣는 게 가장 에이스로 실는 거겠죠. 밑에서 봤을 땐 꽉 차 보이고 위에서 봤을 때는 공간이 비어서 과적엔 걸리지 않고 양쪽 사용자와 흙 받는 곳에서 만족하는 딱 그런 케이스예요. 덤프 기사님도 좋아하죠. 과적에 걸리지 않으니까. 과적 걸리면 기본이 거의 뭐 100만 원대, 첫 번 걸리면 80에서 100 정도 간다 그러더라고요. 두 번 걸리면 2배, 세 번 걸리면 3배. 그게 과적이 걸리면 기사님한테 다 책임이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 싣는 사람들은 책임이 없어요. 그 웃기죠. 그런데 덤프 기사님이 걸리면 저희들한테 난리를 치겠죠. 너네들 막 과적 실었다 뭐 막 했는데, 사용자들은 무조건 많이 싣기를 원해요. 그래서 무조건 많이 실으라고 얘기하는데 책임도 안 지면서. 그래서 이제 법이 바뀌어야 될 것 같아요. 과적 덤프 기사님 최대한 조금 싣는 걸 원하죠. 무거우니까. 그런데 사용자들이 그렇게 하는 건데 사용자한테 그렇게 물게끔 만들면은 우리가 더 조심할 텐데, 아무튼 약간 법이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 2월 초죠. 2월 초인데 땅이 이렇게 얼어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얼마큼 얼었는지. 이렇게 한 두께는 40 정도?
저 이빨이 길이가 20cm 되거든요. 이빨 길이가 20cm니까 한 4, 50 정도 얼었다고 보면 돼요. 이렇게 얼어 있습니다. 이걸 언거를 이렇게 부셔서 싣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밭이어서 그렇게 꽝 얼진 않았어요. 차가 밟은 곳은 더 얼었겠죠? 그런 게 있어요. 완전 여긴 밭이기 때문에 이 정도 얼었는데 산은, 낙엽이 쌓인 산은 이렇게 얼지 않아요. 낙엽 때문에 보온이 돼서 그런지 이 정도는 얼진 않는데, 아무튼 자, 겨울에는 장비가 아무래도 춥다 보니까 많이 무거워요. 무겁고 원이너? 아유, 저도 추워서 발음도 잘 안 나오네. 워밍업은 많이 해줘야 되겠죠? 차가 무겁기 때문에. 이제 해가 뜨기 시작했네요. 이제부터는 좀 포근해지겠네요. 장비도 무겁고 유압도 얼기 때문에 장비가 무거워요. 부드럽지가 못해요. 으아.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은 댓글 올려주시면 언제든지 설명해 드릴게요. 자, 모두 모두 화이팅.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